자, 26번을 보시죠. 자, 셀 서식의 표시 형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1번 보면은 일반 형식으로 지정된 셀에 열 너비보다 긴 소수가 이렇게 입력될 경우 셀의 너비에 맞춰 반올림이 되는 거죠. 이게 무슨 소리냐? 여기다 제가 0. 이렇게 쭉 입력했어. 입력했더니 이렇게 그 너비에 맞춰서 이렇게 조정이 되는데 마지막 자리에서 반올림이 되죠. 그죠? 여기서 2번은 통화 형식은 숫자와 함께 기본 통화 기호가 셀의 왼쪽 끝에 표시되며 통화 기호의 표시 여부를 선택할 수 있다. 요거는 이제 그 통화 형식에서 제가 여기다 숫자를 하나 또 넣어볼게요. 한번 제가 3000이라는 숫자를 썼어요. 3000이라는 숫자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표시 형식에서 통화 형식을 줬어. 통화 형식을 주면은 이렇게 그 통화 기호가 이렇게 들어갔죠. 근데 보기에서는 뭐라고 써놨죠? 통화 단위가 왼쪽 끝에 표시가 된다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숫자에 바짝 붙어 있어요. 그죠? 그러면 통화 기호가 들어갔는데 이걸 갖다가 표시 형식에서 회계 형식으로 바꿔 보셨다 그러면은 문제에서 얘기한 대로 됐죠, 이제. 그래서 통화 기호가 왼쪽 끝에 바짝 붙어서 표시가 되고요. 숫자가 떨어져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요거는 뭐요? 통화 표시 형식이 아니고 회계 표시 형식이죠. 요거는. 그래서 뭘 설명한 거죠? 이거는 이번 통화 형식이 아니고 회계 형식에 대해서 설명한 거죠. 이제는 왼쪽 끝에 표시가 된다. 이 얘기는 통화가 아니고 회계 형식을 말하는 겁니다. 제가 다시 이제 통화 형식으로 다시 바꿔놓고 기호를 갖다 표시할 건지 말 건지 갖다가 설정할 수 있고, 또 통화기호는 우리나라 원단위만 있는 게 아니고 각국의 통화기호가 있단 말이죠. 뭐 US 달러 뭐 이렇게 그런 거. 달러 기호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달러 기호로 바꾼다든가 아예 통화기호를 아예 안 나오게 한다든가 그런 내용이 선택이 가능해야 하네요. 가능하죠. 그 다음에 3번은 회계 형식은 음수의 표시 형식을 별도로 지정할 수 없고 입력된 값이 0일 경우 하이픈으로 표시가 된다. 통화로 놓으셨을 때는 음수에 관한 표시 형식을 따로 지정할 수가 있죠. 그죠? 여기서 통화 표시 형식일 때는 이렇게 음수에 대한 그 서식을 지정할 수 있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회계에서는 없단 얘기죠. 이게 여기가 없어요. 3번도 맞는 내용이죠. 4번은 숫자 형식은 음수의 표시 형식을 빨강색으로 지정할 수 있다. 그죠? 숫자 형식에서도 설정할 수가 있죠. 숫자로 놓았을 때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숫자일 때, 음수일 때 어떤 식으로 표시할 것인지를 설정할 수가 있다 이거죠. 26번 답은 그래서 몇 번? 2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27번. 다음 중 찾기 및 바꾸기 대화 상자에 각 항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자, 찾을 내용에다가 검색할 내용을 입력하는 곳으로서 와일드카드 문자를 검색 문자열에 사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와일드카드 문자를 사용 가능하다 이거죠. 그 다음 서식은 숫자 셀을 제외한 특정 서식이 있는 텍스트 셀을 찾을 수가 있다. 숫자 셀을 제외하면 곤란하죠. 왜냐하면 엑셀 작업 보면은 주로 하시는 작업이 숫자 갖고 많이 작업을 하시게 되는데 숫자를 찾을 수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죠. 그죠? 숫자 셀을 제외하는 게 아니고 숫자 셀을 당연히 포함을 시켜서 찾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2번 일단 틀렸네요. 답은 일단 2번이 되겠고, 그리고 범위, 현재 워크시트에서만 검색하는 시트와 현재 통합문서의 모든 시트를 검색하는 통합문서를 선택할 수 있어요. 모두 찾기, 검색 조건에 맞는 모든 항목이 나열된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래서 이제 찾기 및 선택에 찾기 들어가셔서 찾기 및 바꾸기에서 옵션 단추를 눌러보면은 범위 있게 시트하고 통합문서를 이 두 개 중에 선택해서 범위를 설정할 수가 있고, 시트에서 찾을 것인지 통합문서 전체에서 문서 전체에서 찾을 것인지, 그리고 검색 방향, 행방향으로 할 건지 열방향으로 할 건지, 그리고 찾는 위치, 수식도 포함해서 찾을 수가 있죠. 당연히. 그죠? 수식을 제외하는 게 아니고 수식도 포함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모두 찾기 눌러주면은 이제 내가 찾는 모든 내용이 모두 나오게 되는 거고, 그죠? 그래서 27번 답은 2번이 되겠죠.
그 다음 28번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죠. 그 76점을 찾는 값으로 해서 이제 거기 76점에 해당하는 학점을 찾아서 여기다 표시해 주는 거죠. 여기서 적합한 식은 뭐가 될까요? HLOOKUP이죠. HLOOKUP. HLOOKUP 함수를 사용해서 HLOOKUP 함수 사용하셔서 일단 마법사에 들어가서 한번 보죠. 마법사 들어가서 일단 lookup value는 76점 CO 셀이 되겠죠. 그리고 table array는 C2부터 G3까지 잡았죠. 그리고 row index number는 2 찍어주고, 그쵸? 그리고 여기서 range lookup은 뭘로 하셔야 될까요? true에 false예요. True라고 적으시거나 생략하시거나 1 찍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true라고 찍어주면은 되는 거죠. 그래서 true 혹은 1 찍어주시거나 생략하거나. 왜 그러냐면 lookup value에 그 입력된 76점은 여기서, 그죠? 76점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이 없죠. 없기 때문에 76점에 해당하는 근사값을 찾아가야 되는 거죠. 그죠? 그 70점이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검색을 하기 위해서는 유사일치 옵션을 사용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확인 눌러주면 학점 C가 나왔죠. 일단 1번하고 2번은 나오시고 VLOOKUP은 여기선 사용할 수가 없죠. 사용하려면 HLOOKUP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여기선 3번이 되겠죠. 3번. 여기 그 찾기 옵션을 갖다가 유사일치 옵션인 true라고 해주셔야 되는 거죠. 여기선 28번 답은 3번이고.
H.